그런데 예배당에 와서도 그 모습처럼 하는 사람이 있어요. 목사님, 우리가 지금 이사를 해야 되겠는데 언제쯤이 좋겠어요? 언제쯤이 좋을 것 같아요? 주일날은 안 되고, 주일날은 예배당 가야 되니까 안 되고, 수요일날은 해도 좋은데 일찌감치 이사 끝내고, 그리고 아픈 날 하지 말고 건강할 때 하고, 비 오는 날 하지 말고 날 좋은 날 찾아서 하면 돼. 그러면 되지 뭐. 안 그래요? 그런데 이상하게 이상한 곳에 가는 것처럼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사람 있어요. 지금도 있어요. 거기다가 요즘 카톡이고 뭐시고 이제 셀폰에 이 많이 오거든요. 뭐 일신수 봐줍니다. 뭐 이러면서 오는 게 있어요. 아, 거기에서 아, 띠 찾고 뭘 찾고 뭘 찾고 뭐 뭘. 아, 잘 안 돼. 성경 말씀에서 언제 제가 말씀드렸죠?
아멘.
어떤 문제가 있으면 상담할 수 있는 전화번호가 있는데 삼구이칠 번을 국을 찾으면 육십육 국에 삼구이칠을 찾아라 하고 제가 다이얼 돌리라고 말씀드렸어요. 그 성경 속에 육십육 권이거든요. 구약이 삼십구 권이고 신약이 이십칠 권이에요. 그래서 육십육 국에 삼구이칠 다이얼 돌리라. 언젠가 그 말 했더니 진짜 다이얼 돌려본 사람이 있었어요. 전화 안 되던데요. 전화가 왜 안 돼? 그 아버지가 뭐 귀 막았나? 그 아버지는 내 마음까지 다 알고 계셔. 성경 안 읽었구나. 그랬죠. 자, 여기만 들어가면 모든 걸 다 해결받을 수가 있어요. 마음이 세상으로 가득 차 있으니까 의로운 쪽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니까 불의한 쪽으로. 그래서 이단들이 그냥 재산들을 재산 가지고 오너라. 예수님 언제 오신단다. 재산 가지고 오너라. 그러니까 땅 문서, 집 문서 다 가지고 가는 거예요.
아멘.
그런데 옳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외치면은 그는 아, 우리 목사 설교 못한다고.
주여. 주.
왜 내가 이런 얘기 하는지 나도 모르겠네. 과거에 받은 스트레스가 지금 다 써야지 모르겠어. <laughs> 예. 여기에 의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올바른 삶을 얘기하는 겁니다. 이 삶으로 살아가는 그자가 복이 있다는 얘기예요. 베개 깃에다가 복, 복자를 써서 베고 잔다고 해서 복 받는 것 아니고, 숟가락에 복복자 글자를 써서 그, 밥, 그 숟가락으로 밥을 먹는다고 해서 복 받는 것이 아니고,
아멘.
오늘 복은 어떠냐? 요한, 어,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부터 나타나 있는 이 말씀.
아멘.
마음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. 의를 사모하는 자가 복이 있다. 예. 뿐만 아니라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. 남을 긍휼히 여길 줄 알아야 돼요. 보기만 하면 응, 그래, 잘 됐다. 네가 그 꼴 자업자득이지. 속 시원하게 잘 돌아간다. 네, 그렇게 볼 것이 아니라 아이고 안 됐다. 어쩌다가 제가 못된 짓을 하더니 네가 당하고 있구나. 아이고 안 됐다. 그렇게 좀 긍휼히 여길 줄 알아야 돼요. 불쌍히 여길 줄 알아야 돼요. 드라마 열에 열, 백에 백, 천에 천 드라마 다 봐보세요. 드라마 속에 악하고 모지게 못된 사람, 마지막에는 그거 다 당하는 꼴을 보세요. 그러니까 작가가 세상을 향해서 뭘 가르치느냐 하면은 너희들이 선한 마음을 가져야지 악한 마음을 가지고 남을 괴롭히고 그러면은 그것이 내게 다 돌아간다. 자업자득이다 하면서 계속해서 드라마를 통해서 교육시키고 있어. 그 세상 드라마도 그렇게 가르치는데 하나님 말씀을 듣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 그때 어 그래 잘 됐어. 네가 아무 때 그렇게 하더니 어우 꼬수다 잘 됐다. 어이구 어이구 잘 됐다. 그럴 수 있겠지만은 하나님은 그 마음을 가진 것을 원치 않는다고 그랬어. 여기에 오늘 예수님께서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. 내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에 누군가가 내 어려움 당하는 그 위로해 줄 자가 있다는 얘기예요. 남의 어려움을 잘 됐다고만 보고 지나갈 것이 아니라 불쌍히 여기는 그 사람이 자기의 어려움을 당할 그때에 불쌍히 여김을 받게 되는 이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면은 하나님이 어디 있냐? 하나님이 어디 있냐?
하나님 봤어? 아, 그러면서 막 덤비드는 사람이 있어요. 하나님 보셨, 보셨습니까? 하나님 다 못 봤다고 그래요. 그런데 여기 보니까 마음 청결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라고. 제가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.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. 마음이 깨끗이 못하니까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. 내 마음이 지저분한데 거룩한 하나님께서 지저분한 너희 마음속에 내가 있을 줄 아느냐. 마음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했습니다. 하나님이 아직도 내 눈에 보이지 않았다고 한다면 내 마음 청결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런데 하나님은 어디에 나타난 거니? 세상 만물 어디에서든지 이웃, 친구, 내, 내 자신 어느 한 구석 이 속에서 하나님이 발견되고 있어요. 꽃이 피어 있어요. 그 꽃이 아름답게 피려고 봉우리 져 있는 그것을 쳐다보고 아, 아름답다. 하나님께서 이 꽃이 활짝 피는 이 순간, 그 순간 활짝 피기 전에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웠고 복스러운지 말로 표현 못해요. 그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. 하나님 그 꽃 봉우리 속에 봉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. 창조의 하나님이 보인단 말이에요. 오늘 여러분과 나의 삶 속에 이웃이 좀 힘들어합니까? 힘들어하는 그 이웃, 나도 힘들지만은 형제여 힘들지, 어디 저녁이나 맛있게 먹었어? 아, 그러면서 위로해 줘 보세요. 언젠가 누군가 다른 사람을 통해서 그 위로를 내가 받을 수가 있게 되고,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심을 느끼게 되는 줄 믿습니다. 우리는 어딜 가도 화평을 말하는 자가 됩시다. 누가 그 찌깍찌깍 찌깍찌깍 싸우려고 덤비드는 그런 트러블 메이커가 되지 말고, 만나면은 그냥 저 사람을 기쁘게 해주고 저 사람을 복스럽게 해주고 그래. 어느 분이 그랬답니다. 아유, 참 사람이 살다 보니까 인생 계급장 많이 붙였네요. 아이고, 벌써 쪼그랑 바가지 됐네. 아이고, 안 되시다. 그래도 젊었을 때는 팽팽하던 그 얼굴 지금 다 어디 갔어? 어디다 감추었어? 위로하는 말입니까? 저 사람을 괴롭히고 저, 저주스럽게 말하는 겁니까? 그건 절대 위로가 아니에요. 인생 계급장이 척척척척 붙어, 붙어 있다는 얘기는 아이고 늙었구나 이 말이거든. 그래서 내가 늙은 건 내가 아는데 가만 생각하면 나를 욕해도 보통 욕이 아니거든. 그런데 인생 계급장 탁 쳐다보면서 하는 말이 산 세월 속에 굴곡이 많았었구려. 지난날에 계곡들을 얼마나 누볐고 등산의 아름다움을 보며 살아왔어. 그러면 과거처럼 고통스러운 그 계곡, 등산해서 올라 산봉우리에 올라서서 모든 만상을 쳐다보는 그 아름다움, 때로는 내 인생에도 그런 일이 있었다. 그러면서 이제는 그 옛날의 추억 속에 살지 말고 이제는 앞을 향하여 우리는 갑시다. 다른 사람들도 당신처럼 또 따라가니 당신 결코 쓰러지지 말고 힘없지만은 육체는 약하지만은 붙들고 일어서세요. 아 그러면서 그 마음을 기쁘게 해주고 좋게 해주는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. 화평케 하는 자, 우리 모든 사람에게 싸움이 있는 그곳에 싸움을 다도 그래 그런 사람, 넌 잘했고 넌 못했다 그러지 말고, 어 그래 너 참 말이 참 잘했어. 그런데 너 말 잘못했어 그러지 말고 너도 잘했어. 네 주장은 이렇고 제 주장은 다 그런데 내가 보니 이 사람 말도 맞고 네 말도 틀리지 않았어. 아 그러면서 다 나도 그려봅시다. 그러면서 살아가는 사람, 누구의 아들이라? 하나님의 아들. 하늘나라에는 전부 아들뿐이에요.
우리 아버지 하나님.
딸이 없어요. 이 땅 위에는 딸이 있고 아들이 있지만은 하늘나라는 다 아들, 아버지께서 아들로 양자 삼아줬고, 어, 그런데 나는 못 가겠네가 아니에요. 거기는 시집 가는 거 장가 가는 거 그거 다 없어요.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 영광 나타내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만 있게 됩니다. 하나님 아버지.